시골집 부동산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온 곳은 마을 전체가 남향이며 조그마한 야산 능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오늘의 주택은 몇 집 안 되는 마을이지만 제일 뒤쪽에 위치해서 어느 정도 조망권도 확보되어 있으며 바로 뒤에는 대나무가 자리 잡아 조용하기까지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정면의 주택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주택은 약 구십 년 된 고택의 흙벽돌 집이지만 주인분이 주택 앞 외벽은 석재로 리모델링을 하여서 아주 깔끔하게 보였습니다. 오늘 매물 면적 약 이백 평인 만큼 옆에 텃밭 보시면 꽤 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해도 아주 잘 들어서 농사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집 둘러보시면서 공부상 정보 말씀드릴게요. 주소 경북 김천시 어모면, 상세 주소는 주인분에 의해서 비공개로 하겠습니다. 지목 대지, 면적 두 필지 약 이백삼 평, 지역 및 지구, 계획관리지역, 자연취락지구, 가축사육제한구역, 용수 상수도, 난방은 기름보일러. 집 뒤에 보시면 어느 정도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주택 면 소재지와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며 김천 시내까지는 십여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라 각종 편의시설 사용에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남향이라 종일 햇살 가득하며 지대가 높아서 마을과 또 저 멀리 앞산과 들을 볼 수 있는 조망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거기다 가격 또한 합리적인 가격이라 여러모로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이라 생각합니다. 마당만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시면 넓은 텃밭을 사용하시며 차량도 집 내부에 여러 대 주차할 수 있어 보입니다. 주택 정면 보시면요. 주택에는 이렇게 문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다용도실을 통해서 주방으로 가는 문, 두 번째는 첫 번째 방으로 연결된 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은 두 번째 방으로 가는 문입니다. 여기는 수도가 및 창고로 쓰시는 공간입니다. 흙벽돌 집이지만 주인분이 주택 앞 외벽은 석재로 리모델링을 하셔서 아주 깔끔하게 보입니다. 이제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정면 첫 번째 방이고 왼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. 부엌은 첫 번째 방을 통해서 들어갑니다. 주택은 구조 흙벽돌, 용도는 주택, 면적 삼십구 점 육칠 제곱미터, 십이 평, 지번 내 한동의 주택이 건축물 대장에는 더 있으나 철거되었습니다. 주택 사용 승인 천구백이십칠 년, 주택 내부 구조 방 두 개, 다락방 하나, 주방, 욕실, 창고와 보일러실 하나 있습니다. 부엌 크기는 적당해 보이고요. 싱크대는 좀 사용감이 있지만 깨끗하게 쓰신 것 같습니다.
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. 다용도실은 얼마 전에 공사를 하신 걸로 보이는데요. 공간 꽤 넓게 나왔습니다. 이제 화장실 보겠습니다. 나와서 저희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. 제가 보기에 집 상태는 괜찮아 보였습니다. 내부는 청소만 좀 하시고 도배 장판하시면 아주 깨끗한 집이 될 것 같았습니다. 토지 전체가 이백 평이 조금 넘는 아주 넓은 대지이고요. 남향이라 종일 햇살 가득하고 지대가 높아서 마을과 앞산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집 상태 또한 그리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가격 또한 합리적인 가격이라 여러모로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해서 집 내외부 다 보셨습니다. 교통 및 도로 관계는요. 마을 진입로에서 삼 미터 정도 도로로 한 십 미터 진입하시면 바로 오늘의 주택 나옵니다. 집안 주차 여러 대 가능하고요. 면 소재지까지 오 분 정도 거리, 김천 시내 및 동김천 아이씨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오늘의 땅이 넓은 주택 매도 가격은 칠천오백만 원이며 조정은 불가합니다. 꼭 답사 하루 전에 예약 부탁드리고요. 오른쪽 상단에 전화로 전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